그래요, 난 꿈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어떤 꿈을 가지고 있고 어떤 목표를 가지고 있고 그게 어떤 건지 저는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오늘도 꿈을 가지신 분들의 그 꿈을 응원하겠습니다. 출발 연수가 갑니다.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출발!
제 도매상가 하나 차리는 거. 하나 차리는 거 APM에.
돈 많이 벌어서 건물 하나. <laughs>
저기 21살인데 벌써 건물 얘기를, 혹시 어떤 계획이?
마시고 죽자.
아, 마시고 죽자. 야, 거의 이게 지금 저희 할아버지가 쓰던 멘트거든요. 아, 그 마시고 죽어. 본인 생일 좀 이렇게 좀.
3주간 생일 파티 중이어서.
아, 생일을 3주 동안 뭐 훈련소인가요? 실례지만 혹시 지금 군대 훈련소 가면 5주 동안 하는데 지금 훈련소처럼 3주 동안 여러분들의 꿈을 서른의 나의 목표.
응원합니다.
돈 많이 버는 거요. 오늘 산 로또가 1등 되길.
오늘 산 로또가 1등 되길. 아, 죄송한데 그럴 일은 없을 거예요. 정말 죄송하지만요. 정말 죄송한 소리지만 예, 그럴 일은 없을 겁니다. 아마 로또가 다 맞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세로로 다 맞을 거예요. 농담이고.
저는 영어를 잘하고 싶어요.
영어를 잘하고 싶어요. Hi, hello. What's your name?
유란 princess.
유란 princess?
Yeah.
Oh, you're so beautiful. What do you think about me?
Oh.
여러분들의 꿈을
응원합니다.
생활체육 생각하고 있습니다.
생활체육. 친구가 봤을 때는 이 친구가 어떤 전공과 좀 잘 어울릴 것 같나요?
미용 쪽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렇다면 미용 쪽으로 얼마나 센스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지금 저희 헤어스타일 100점 만점 몇 점? 하나, 둘, 셋!
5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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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점.
<laughs> 충분히 센스가 있습니다. 그렇죠. 만약에 95점 했으면 내가 아, 저 친구 센스 없네, 안 돼 했을 건데, 여러분들의 꿈을 본인의 꿈, 목표.
응원합니다.
좋은 직장으로 이직하는 거야.
아, 그 말인즉슨 지금 직장은 좋은 직장이 아니다. <laughs> 예, 답변이 없습니다.
좀 더 좋은 조건으로.
아, 좀 더 좋은 조건으로. 그렇죠.
연봉이 높은데?
여러분들 연봉이 또 더 높으셔가지고 좀 더 두꺼운 파카로 그때는 준비하시길 바랄게요. 아직 많이 얇아 보이시네요. <laughs> 살짝 추워 보이는 느낌도 좀 들고.
일단 30 전에 1억. 27이요.
27이시고 어느 정도 지금까지 약간 추세로 봤을 때는 충분히 가능한 목표 가능한가요?
나 네.
30살에 1억 모았을 때 만날 남자친구에게 영상편지 한번.
집안일은 같이 하자.
<laughs> 돈은 내가 벌게. 우리 집안일은 같이 하도록 해 라는 말씀을.
아니죠. 돈도 같이 벌고 집안일도 같이 하고.
좋습니다. 속도보다 중요한 게 방향이거든요. 자, 여러분들의 꿈을
응원합니다.
저희 갓 성인이에요.
20살.
20살 복근 만들기.
복근 만들기.
아우.
저는 일단 이번 연도 내로 1,500만 원을 모을 생각입니다.
20살에 1,500만 원.
네.
와.
주식 같은 거랑 돈을 적금하고 있습니다.
두 분이 또 커플로서의 목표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 이 친구와 결혼을 하는 게 목표입니다.
20살이고 58일 만났는데 결혼 얘기는 정말 요즘 같은 우리 대한민국 저출산 시대에
영웅이 아닌가.
저는 남자친구랑 성인 되면 부산 가고 싶어서 알바비 모으고 있어요, 지금.
당일치기는 조금 힘드시겠네요.
해야죠.
당연하죠.
그래서 여자친구분이 지금 복근 운동하고 계시고, 그리고 남자친구분은 거기서 또 랍스타 먹을 또 돈을 모으고 계시고, 이 모든 퍼즐이 이렇게 맞춰지네요. 그렇죠? 두 분 정말로 아직 어린 나이시지만 꼭 결혼하셔가지고 우리 대한민국 저출산에 꼭 이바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의 꿈을
응원합니다.
제 꿈에 필요한 자격증 2개 따는 거예요. 영어랑 중국어나 일본어 둘 중 하나.
예.
저 승무원이나 카지노 딜러요.
대한민국 최초로 비니 쓴 승무원 이렇게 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의 꿈을
응원합니다.
지금 이제 2주?
2주차, 1주차, 1주차.
1주? 1주 끝났어.
아, 역시 아직 1주차는 괜찮아집니다.
예.
2주차 넘어가면 이제 개결되거든요. 좀 자주 만나는 관계시고?
아니, 한 4번.
아, 지금까지?
<laughs> 네, 4번.
아, 그런 식으로 하면 3주 가능하겠네요. 그렇죠. 4번 만난 사람, 3번 만난 사람 다 모으면 3주가 뭐예요? 1년 동안 가능해요. 이런 남자 둘이 내 생일을 축하해준다면 놀 생각이 있다. 어떤 남자?
아, 저는 남자친구 있어서.
남자친구 있다만 말씀하셨지 싫다고는 말씀 안 하셨거든요, 지금. 혹시나 이런 남자라면 놀 생각이 있다.
잘생겼어요.
왜 본인이 대답을 방금 분명 본인은 싫다고 남자친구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대답을 본인이 하시네요. 돈 많이 벌어서 건물 사셔가지고 그때는 본인 생파 3달 동안 3주가 아닌 본인 건물에서 3달 동안, 그렇죠, 1, 2, 3층 번갈아 가면서 일단 응원 전에 지금 벌써부터 응원 도구가 이렇게, 그렇죠, 응원 장비가 벌써부터 이렇게,
옷을 좀 어둡게 입어서 모자로 포인트를 준 거예요.
예. 아, 옷이 오늘 좀 약간 블랙이기 때문에 저 오늘 컨셉은 블랙핑크로 가방을 2개나 달고 이렇게 그리고 가방 3개 그렇죠.
네.
야, 여기는 5만 원권, 만 원권 동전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지방에서 왔어요.
아, 그렇죠. 꼭 지방에서 오신 분들이 로고 큰 거 달고 다니거든요. 그렇죠. 나 루이비통 입었어. 그래서 티내고 왔잖아요. 그렇죠.
시각 디자인이요.
아, 그래서 시각적으로 굉장히 디자인을 또 이렇게 하셨구나.
네.
그렇죠. 외국인 친구랑 대화하지만 구글이 없으면 대화할 수가 없는.
네.
모자는 지금 뭐 거의 지금 블라디보스토크 느낌이지만 하지만 토크는 안 되는. 그렇죠. 이 정도면 스우파 나가도 top 10 안에 듭니다.
꾸안꾸.
이상형 말씀 한번 하시고 마무리 한번 할게요.
웃는 거 이쁜 사람?
멀리서 봤을 때는 바둑알 느낌으로, 그렇죠. Black and white 느낌. 굉장히 이세돌이 좋아할 것 같은.
리프팅 받으러 왔는데.
피부 미용하러 왔어야 할 법도 하지만 리프팅이라고. 친구분 혹시 리프팅 안 받으시고?
네.
아, 이미 다 하셨으니까?
아, 왜?
<laughs> 농담이고.
06년생.
06년생. 아, 저는 그때 군대에 있었거든요. 그렇죠.
방학이니까 놀려고 나왔어요.
자, 다시 공부하는 걸로 다시 갈게요. 저는 강남에 어떤 일로 오셨어요?
공부하기 위해서 나왔어요.
만나신 지 얼마 되셨나요?
저희 58일 차예요. 뭐 모르지?
58일 맞아?
우리 58일.
혹시나 지금 첫 질문했
58일 맞잖아. 야.